자, 대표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것을 계산하면 얘가 되는데 그때 A, B, C 값을 구해서 이것을 계산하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얘는 삼, x의 여섯 제곱, y의 제곱, 아, 칠 제곱, 나누기 이. 자, 얘는 뭡니까? 요거의 제곱, 요거의 제곱, 요거의 제곱이죠. 그죠? 요거의 제곱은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은 사분의 일이죠. 그죠? x제곱, y제곱의 제곱, y 네제곱, 그 다음에 나누기 x 이렇게 되죠. 그죠? 자, 얘는 뭐라고요? 곱하기로 다 바꿉시다. x의 여섯 제곱, y의 일곱 제곱에 곱하기로 바꾸면, 자, 얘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요거는 분자고 요거는 분모죠. 그죠? 나누기. 그럼 얘 이쪽으로 오죠. 그죠? x의 제곱, y의 제곱에 얘는 사. 자, 곱하기 얘는 x의 세제곱, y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분모끼리 다 올게요. 분모 이렇게 와라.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곱하니까 x 다섯 제곱, y 네 제곱, y니까 y 다섯 제곱. 자, 이제 분자끼리 곱해라. 삼 곱하기 사는 십이. x의 여섯 제곱, y의 일곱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약분되죠? 요거 다섯 개 날아가니까 하나만 남게요. 그죠? 요거 다섯 개 날아가니까 두 개만 남죠. 그러면 분모는 일이 되니까 십이 엑스와이 제곱, 다시 말해서 얘는 뭡니까? 계산하면 얘는 십이 엑스와이 제곱이죠. 그죠? 엑스와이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A가 얼마나 소리입니까? A가 십이고, 자, B가 얼마입니까? B? B가 일이죠. 이거 일이잖아요. 그죠? 맞죠? B가 일이다. 그럼 B는 일. C는 얼마입니까? Y의 제곱이니까 C가 이가 되겠죠. 이렇게 된다. 그래서 지금 구하고 있는 게 뭐냐면 A 빼기 B 빼기 C잖아요. 그죠? 십이 빼기 일 빼기 이는 구가 되겠다. 그래서 답은 구가 되겠죠. 자, 얘는 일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다. 자, 요거 됐고요. 요거는 지워버릴게요. 쫙 지워버릴게요. 쭉. 자, 됐고요. 자, 삼 다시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다시 일 번. 자, 이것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가로부터 해결할까요? 그죠? 거듭제곱부터 해결할게요. 자, 이것의 제곱이다. 마이너스 팔분의 오의 제곱은 팔의 제곱, 오의 제곱, 이십오죠. 그죠? 그럼 얘는 요거 계산하면요. 얘는 팔의 제곱, 육십사, 오의 제곱, 이십오, 그리고 x제곱, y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마이너스는 제곱했으니까 플러스로 바뀌었고요. 얘는 이렇게 바뀌고. 자, 요거 계산해볼까요? 얘는요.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 그죠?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십사가 되네요. 그죠? 맞죠? x의 세제곱, y제곱의 세제곱, y 여섯 제곱이 되겠죠. 맞습니까? 이렇게 돼요. 자, 이제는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게요. 자, 삼분의 오에 x의 일곱 제곱, y의 네, 네 제곱. 곱하기로 바꾸면 얘랑 얘랑 자리 바꾸면 되죠. 그죠? 이십오 x제곱 y제곱. 그 다음에 얘는 육십사 이렇게 되고요. 곱하기로 바꾸면 얘 요거니까 얘가 분모로 오죠. 그죠? 육십사에 x의 세제곱 y 여섯 제곱. 자, 이건 바로 씌울게요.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됩니까? 자, 이제는 볼게요. 분모 다 모을게요. 자, 분모 모아라. 얘, 얘, 얘인데. 자, 먼저 하기 전에 곱하기니까 숫자끼리 먼저 계산 간단하게 할게요. 육십사 이거 날아가죠. 그죠? 분자, 분모 약분해서 날아가고 마이너스는 있고요. 자, 이십오 어떻게 되나요? 이십오는 요거랑 요거랑 약분되네요. 그죠? 요거 일이 되고 얘는 오가 되겠네요. 그죠? 얘는 육십사 다 같이 날아가 버렸고요. 그죠? 맞죠? 자, 이제 계산해 볼까요? 이제는 자, 삼 분모 다 묶어볼게요. 분모 삼, 오, 자, 묶어요. 삼하고 오부터 먼저 곱하면 십오가 되네요. 그죠? 자, 이거 마이너스 있죠? 그죠? 마이너스 십오 됐고요. 그죠? 그 다음에 x가 뭡니까? 분모의 제곱이고 세제곱이니까 x의 다섯 제곱이고. 자, 분모는 제곱이고 여섯 제곱이니까 y의 여덟 제곱이죠. 자, 분자 다 볼게요. 얘 다 날라갔어요. 요거, 요거죠. 그죠? 요거 다 일이네. 다 일이야. 그죠? 그럼 얘는 엑스 칠 제곱 y의 네 제곱이다. 자, 약분 해볼까요? 요거 네 개 날리죠. 그죠? 네 개 날리고 y 네 제곱이 되고요. 자, 이건 다섯 개 날리니까 두 개 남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결론은 뭡니까? 이 마이너스 위치는요, 여러분 마이너스 십오분의 사다. 이 마이너스 위치는 여기 와도 되고요. 여기 와도 되고요. 얘는 이 위치가 여기, 여기 아무 데나 됩니다. 요 마이너스는 앞으로 쓸게요. 그러면요. 십오의 y 네 제곱, x제곱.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삼 다시 일 번은 우리가 지금 찾는 게 뭡니까? 얘가 찾는 것이 뭐냐면, 어, 얘가 요거죠, 요거죠. 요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맞춰볼까요? 자, x의 b제곱, 요거 이네요. b는. b는 이다. 그죠? b는 이다. 그죠? 자, 요 a인데, 자, c는 y의 c제곱, 사니까 c는 사예요. 근데 요 a가 있잖아요. 그죠? 여기 마이너스 없죠? 그럼 마이너스가 이쪽에 붙었다는 소리죠. 이렇게. 그죠? 되나요? 그죠? 이 마이너스 여기 써도 되고, 여기 써도 되고, 여기 써도 되는데, 여기서 여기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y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a는 뭡니까? 마이너스 십오다 하는 거죠. 자, 근데 구하는 게 뭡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걸 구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십오에다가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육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구가 답이 된다. 자, 이거 복잡하지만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이건 산수 문제예요. 자, 여러분들은 자꾸 훈련해 보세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다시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다시 이 번. 자, 이것은, 자, 이 거듭제곱부터 계산할게요. 이거 제곱 팔십일, 일로 가져올게요. 팔십일. x제곱의 제곱, x 네제곱. 자, 이거 보세요. 와이에이의 제곱, y의 a의 제곱. 얘는 y의 a 곱하기 이, 즉 이에이라는 소리죠. 얘는 y의 이에이다. 자, 나누기. 자, 얘부터 할게요. 얘는 삼의 세제곱, 이십칠. 엑스비의 세제곱, 엑스비의 세제곱. 이거죠, 그죠? 그럼 얘는 x의 b 곱하기 삼, 삼비죠. 그래서 얘는 x의 삼 비. y의 다섯 제곱의 세제곱, 십오 제곱이다. 열다섯 제곱이다. 자, 이렇게 처리가 됐죠, 그죠? 이렇게. 자, 이제 이거는 뭐죠? 곱하기로 바꿔버릴게요. 팔십일 x의 네제곱, y의 이에이 제곱. 자, 곱하기 얘는 이십칠분의, 아니면 뭐 바로 분자로 보내겠습니다. 분모로 보내겠습니다. 자, 얘는요, 바로 나누기니까 얘 통째로 분모로 보낼게요. 이십칠 x의 삼 비 제곱 y의 십오. 이렇게 되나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잘 적었는가 모르겠네요. 어, 잘 적었네요. 자, 그러면 이제 계산해 볼까요? 숫자끼리 먼저 할까요? 이십칠로 나눠지네요. 삼이죠. 그죠? 맞죠? 예, 일이 되고요. 자, 얘는 여러분 보세요. 결론을 보니까, 결론을 보니까 어떻게, 결론은 어떻게 나냐면, x의 여덟 제곱에 y의 아홉 제곱에 c야. 결론이 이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보세요. 요 사하고 삼 비하고 누가 큽니까? 분모가 크기 때문에 여기 온 거잖아요. 그죠? 맞죠? 여기는 삼 비가 사보다 크기 때문에 삼 비 빼기 사에서 놀러 온 거거든요. 팔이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얘는 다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계산하면 얘는 삼이고요. 그죠? 삼이고 얘는 자 어떻게 됩니까? 얘는 요거 사에서 삼 비에서 사를 뺀다. 이렇게 된 거예요. 알겠어요? 왜 그걸 압니까? 얘가 얘보다 크다는 것은 요거 보고 그걸 알겠죠? 분모에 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 얘보다 얘가 더 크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분모에 구가 와 있는 거거든요. 그럼 얘는 십오 빼기 이에이다. 자, 여러분 지수 법칙 알죠? 그죠? A의 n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인데, 다시 말해서 얘가 이렇게 되는데 n이 n보다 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얘는요? A의 n 빼기 n분의 일이죠. 그죠? 얘가 더 클 때. 그걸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돼요. 그죠? 이건 삼은 그대로 있고요. 그죠? 자, 그러면 c는 삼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죠? 그러면 얘는 뭡니까? 삼 비 빼기 사는 얼마입니까? 삼 비 빼기 사는 팔이 되겠죠. 그죠? 그럼 넘겨주면 십이니까 삼 비는 십이니까 b는 사가 되나요? b가 사예요. b는 사고. 자, c는 결정됐죠? 그죠? 삼. c는 삼.
C는 사. 자, A는 뭡니까? 요것이 얼마가 돼야 돼요? 구가 돼야 되죠. 그죠? 십오 마이너스 이 에이가 구가 돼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넘기면 이 에이는 육이니까 A는 삼이다. 에이 삼, 비 사, C는 삼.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구하는 게 뭡니까? 여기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는 거예요. 에이 삼, 비 사, 씨 삼 더하면 십이 된다 하는 거죠. 자, 아시겠죠? 왜 쌤이 삼 비 빼기 사 했느냐? 여기서 분모에 x의 여덟 제곱이 와 있기 때문에 얘가 얘보다 크다는 걸 알고 이것을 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대표 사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사 번을 보겠게요. 자, 대표 사 번. 대표 사 번. 자, 다항식의 나눗셈 활용인데요. 자, 이런 원기둥이 있어요. 이렇게. 원기둥이 있고요. 자, 이런 원기둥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원기둥의 반지름이 얼마입니까? 이 에이예요. 반지름이 이 에이야. 근데 지금 보니까 높이는 모르겠어. 높이는 내가 H라 할게. 자, 그러면 얘 부피는 어떻게 됩니까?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 밑넓이는 파이 r 제곱. r이 이거니까 이거 제곱은 파이 r 제곱, 이 에이 제곱이죠. 그죠? 파이 r 제곱 곱하기 h가 부피야. 근데 그 부피가 얼마랬습니까? 삼십육 파이 a 제곱이라 했어. 자, 그러면 h를 구하는 거죠. 그죠? H를 구하자. 그러면 이걸 나눠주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는 사 에이 제곱이 되죠. 그죠? 이 제곱, a 제곱, 사 에이 제곱. 사 에이 제곱 파이에다가 얘는 삼십육 파이 a 제곱을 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 계산하면 얼마 되나요? 얘는, 자, 이거, 어, 이거, 이거 볼까요? 아, 이거 네 제곱이네요. 죄송해요. 네 제곱? 알겠습니다. 네 제곱. 부피 삼십육 파이 a 네 제곱이야. 그러면 얘는 요거 네 제곱이에요. 쌤이 잘못 봤어요. 이렇게 돼요. 자, 그럼 날려볼까요? 날리면 구, 그죠? 파이는 날아가고요. 그죠? A 네 제곱에서 제곱이니까 얘는 두 개 남죠. 그죠? 이렇게 된다. 그래서 얘는 구 에이의 제곱이 바로 H는 구 에이의 제곱이다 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처리하고요. 자, 그 다음에요. 자, 여러분 보시면 이런 사각뿔이 있죠. 그죠? 이런 사각뿔이 있습니다. 자, 얘 사각뿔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런 사각뿔이 있어요. 자, 그러면 사각뿔은 어떻게 됩니까? 이 부피는 어떻게 돼요? 사각뿔의 부피. 자, 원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되는데, 사각뿔의 부피는 반드시 삼분의 일 앞에 써야 돼요. 그리고 밑넓이, 이거죠. 자, 그런데 얘는 뭡니까? 요 변의 길이가 육 에이 제곱 비고, 자, 요 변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삼 에이비다.
그리고 높이는 몰라. 높이를 이렇게 끄면 이거 높이가 되겠죠. 그죠? 높이를 내가 H라 할게요. 자, 그래서 얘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뿔이거든요. 뿔의 부피예요. 사각뿔. 그러면 얘는 요거 곱하기 요것이 밑넓이죠. 그죠? 육 에이 제곱 B 곱하기 삼 에이비가 밑넓이야. 그리고 곱하기 높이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부피인데 그 부피가 얼마냐면 팔 에이의 다섯 제곱에 B의 네 제곱이야. 되나요? 이렇게 돼요. 자, 요거 좀 간단하게 할게요. 간단하게 할게요. 자, 요거 숫자끼리 먼저 곱하면 요거 삼 날아가니까 육이 되죠. 그죠? 육 에이의 세제곱, 그죠? B의 제곱 곱하기 H 한 것이 팔 에이의 다섯 제곱 B의 네 제곱이야. 자, H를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를 나누면 되겠죠. 그죠? 여기다가, 여기다가 얘를 나누는 거야. 그렇죠? 자, 그러면 B 두 개 날아가고요. 두 개 남고요. 그죠? 요거 일 돼버리고. 자, 세 개 나뉘죠? 그러면 A 제곱이 되고 얘는 일이 되죠. 그죠? 맞죠? 그리고 이로 약분되면 사, 삼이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 분모는 어떻게 됩니까? 분모는 삼이죠. 그죠? 삼이고요. 분자는 사 에이 제곱 B 제곱. 어떻게 해요? 사 에이 제곱 B 제곱입니다. 이렇게 써도 되고, 어떻게? 삼분의 사의 A 제곱 B 제곱 써도 상관없고요. 그죠? 자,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숫자 바꾸기, 표현 바꾸기네요. 사 다시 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현 바꾸기 사 다시 이 번. 자, 표현 바꾸기 사 다시 이 번. 사 다시 이 번. <clears throat> 자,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자, 이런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이런 직사각형이 있는데, <clears throat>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이 에이 세제곱 B고, 한 변의 길이가 팔 에이 제곱 B 세제곱이에요. 팔 에이 제곱 B의 세제곱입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이 있네요. 자, 삼각형이 있습니다. 삼각형이 있는데, 요 밑변이 사 에이 제곱 B네요. A 제곱 B. 자, 그런데 높이를 몰라요. 높이를 H라. 근데 얘랑 얘랑 넓이가 어떻게 돼? 서로 같다 하는 거예요. 얘랑 얘랑 넓이가 같대. 그때 H를 구하는 수 있거든요. 자, 볼게요. 얘는 요거 곱하기 요거. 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죠. 그죠? 그럼 얘는 이 에이 세제곱 B 곱하기 팔 에이 제곱 B의 세제곱이에요. 자, 이걸 계산하면 숫자끼리 이 곱하기 팔, 십육. A 세제곱, A제곱, A의 다섯 제곱, B, B 세제곱, B의 네 제곱이 바로 이놈의 넓이에요. 그럼 얘의 넓이는 뭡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가로 곱하기 세로, 사 에이 제곱 B 곱하기 H요.
자, 그러면 얘 계산해주면 요거 계산해주면 이가 돼가지고 이 에이제곱 비에이치야. 다시 말해서 얘는 뭡니까? 똑같아. 뭐야? 이 에이제곱 비에이치하고 얘하고 똑같다. 그리되는 뭘 구하라? H를 구하라 하는 거죠. H를 에이비로 나타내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H는 뭡니까? 나눠주면 되겠죠? 얘에서. 그죠? 얘는 나눠주자. 십육 에이의 다섯 제곱 B의 네 제곱을 이의 에이제곱 B로 나눠주면 어떻게 됩니까? 자, 먼저 숫자부터 팔, 일이 되네요. 그죠? 자, 얘 두 개 날아가고 세 개 남죠. 그렇죠? 자, 얘는 하나 날리고 세 개 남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분모는 일이 되고요. 분자는 요 곱하기 요 곱하기 요거니까 결국 팔 에이 세제곱 B의 세제곱이 바로 높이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되겠죠?